안녕하세요. 마마정입니다. 여기 낡고 칼자국 가득한 도마가 있습니다. 이제는 버려야 할까 고민하다가도 함께한 시간의 흔적이 쉽사리 놓지 못하는 물건이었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정든 원목 도마를 새 것처럼 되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원목 도마, 도마 전용 오일, 블록, 사포, 그리고 솔이나 깨끗한 천 또는 키친타월입니다. 먼저 도마를 깨끗하게 씻은 후 물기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충분히 건조시켜 주세요. 도마 표면의 음식 찌꺼기나 이물질도 깔끔하게 제거해 줍니다. 이제 사포를 이용해서 칼자국을 없애줄 거예요. 먼저 320방처럼 입자가 거친 사포로 나무결을 따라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칼자국이 사라지면 600방처럼 부드러운 사포로 바꿔서 한 번 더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도마 표면이 매끈해집니다. 작업 후에는 마른 천이나 키친타올로 나무 가루를 꼼꼼하게 닦아냅니다.
이러면 안 되지.
이제 오늘의 핵심이죠. 오일링입니다. 도마 전용 오일을 도마 표면에 충분히 부어주세요. 도마가 오일을 충분히 마실 수 있게 넉넉하게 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솔이나 깨끗한 천 또는 키친타올로 오일을 넓고 고르게 펴발라줍니다. 나무결을 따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옆면과 뒷면도 잊지 말고 꼼꼼하게 발라줘야 합니다.
오일을 다 발랐다면 1시간 정도 그대로 두어 오일이 나무 속으로 충분히 스며들게 해주세요. 1시간 뒤 도마 표면에 흡수되지 않고 남아있는 오일이 보일 거예요. 이 오일을 마른 천이나 키친타올로 완전히 닦아내 주세요. 끈적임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닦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12시간 이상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도마를 말려주세요. 햇빛에 직접 노출되면 도마가 변형될 수 있으니 꼭 그늘에서 말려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오일링과 건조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세요. 이렇게 총 2번 오일링을 하면 나무의 보호막이 더 튼튼하게 생겨서 오랫동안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답니다. 어떠세요? 손이 조금 가긴 하지만 이렇게 오일링을 해주면 도마가 물과 음식물로부터 보호되고 흠집도 덜 생겨서 훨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관리해주면 도마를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원목 도마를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마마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